집에 있으면 답답하니까 밖에 한번 나가봅니다. 이 좋은 해변을, 해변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은 현지인들 몇 명하고 서양 관광객들 몇 분 정도 있기도 하고 그런 해변입니다. 다들 카지노에서 이제 즐기기 바쁘다 보니까 이 해변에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은 잘 없는 것 같습니다. 갈 곳이 없네, 갈 곳이. 빙빙 돌아다니다가 결국은 프린스몰로 오게 되네. 여기도 맛있는 식당은 없는데 원체 갈만한 곳이 없습니다. 아, 그래도 시원해서 좋네. 뭐가 있나 모르겠다. 2층에는 마사지 샵이 있고 1시간에 15달러. 이건 뭐지? 이건 생선국 같은데 별로 맛이 없겠는데. 슈퍼에 가가지고 필요한 물품을 좀 사가지고 약채가 있는데 인삼도 있고 도라지도 있고 이거는 들국화 꽃차 같은데 대추가 2.23달러. 대추는 좀 싸 보이는데 2.11달러. 콩을 사가지고 이건 생땅콩인데 집에 가서 볶아 먹어야 돼. 430g에 2.13달러. 두 개를 사고 이거는 표고버섯 같은데 말린 건데 120g 정도 되네. 4.72달러. 약재 종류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아몬드 원형인 것 같은데 태양초 고추장이 500g에 5.28달러. 국수 종류도 중국 제품이 많아가지고 옛날 국수 소면이 2.75달러 500g짜리네. 야, 이 코로나 맥주는 제 30대 초반에 한국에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레몬 한 조각하고 참 많이 마셨었는데 신라면 5개가 5.28달러. 부탄가스가 1.21달러네. 쌀은 종류가 참 많은데 쌀이 5kg에 한 9달러 정도 되네. 하이네켄 백맥주가 1.1달러, 타이거도 1.1달러, 앙코르비어가 0.88달러, 캔은 0.72달러. 아, 또 앙코르 캔은 상당히 싸네. 0.55달러.
버드와이저가 1달러 정도 하네. 삿포로 캔이 1.65달러. 한국 맥주는 안 보이네요. 근데 중국인데 어째서 칭따오 맥주도 없네. 이 소주도 이상한 메이크가 많아가지고 이 한국에 파는 건가 모르겠네. 한국에 안 있으니까. 오빠 소주가 2.4달러. 오빠 소주가 있긴 있나? 맛있는 참 1.98달러. 차절수로 2.42달러. 이거는 오리지널 같은데. 오리지널 참이슬이 2.64, 2.34. 진로 이건 진짜인 것 같은데 2.64. 나머지는 뭐 김김 소주 자체 브랜드인 것 같은데. 고랑중 갔는데 병이 참 예쁘게 생겼네. 콜라 500g에 1.2달러. 중국산은 1.2달러. 중국 콜라는 1.2, 캄보디아 콜라는 같은 500ml인데 0.55달러. 콜라 가격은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 베트남 우유지 싶은데 아니네. 베트남 그 유명한 우유 디자인을 모방했네. 아이스크림은 좀 비싼 것 같더라고. 메론 한 개가 거의 2달러 하네. 이 오징어가 1kg에 18달러 정도 하네. 갈치가 1kg에 10달러 정도. 이게 우리 옛날에 말하는 월남갈치라는 그런 게인가 봐. 회 같은 거 먹으려면 여기 와가지고 살아있는 이 생선 사가지고 먹으면 되겠는데, 바닷고기도 있고 민물고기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대파가 1kg에 5달러. 망고 이거 맛있는데 망고가 1kg에 2.5달러. 마가 1kg에 6.5달러. 토마토 이런 거는 이 정도면은 한국에서는 거의 불량품인데. 고기가 다 이것만 사가지고 집에 갔어. 이 아파트가 분양이 잘 안 되는 모양이에요. 오래 전부터 여기 계속 분양하고 있는데 위에 가서 밥을 하나 먹고 가볼까 합니다. 여기 음식 백화점도 있는데 두 번 먹어보니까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배가 고파서 조금 전에 마트에서 사온 고기를 좀 구워 먹어볼까 합니다. 준비된 도구는 별로 없는데 간단하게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부탄가스도 큰 가스통을 연결해야 되는데 큰 가스통 연결 안 하는 이유는 제가 이 해외 생활하면서 집을 자주 옮겨 다니다 보니까 옮길 때마다 이제 버리고 가는 짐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버리고 갈 바에는 그냥 간소하게 쓸 수 있는 걸로 했습니다. 생활 도구라고 해봐야 아주 기본적인 비품만 갖추고서 언제든 떠날 준비를 하면서 사는 동남아 떠돌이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현실이네요. 대충 에어컨과 온수만 잘 놓으면 만족하며 지내나 봅니다. 식용유가 없어서 참기름으로. 신선하고 좋은 부위를 사려면 아직도 새벽 이른 시간에 재래시장을 방문해야만 가능한 시아누크빌의 정육 판매 현실인가 봅니다. 최대마트라고 하는 프린스몰 정육 코너에도 세분화된 부위를 다양하게 판매하지는 않은 것 같고 동남아 소고기의 질은 별로라는 평이 있기도 한가 봅니다. 일단 고기 먹을 때는 양파를 좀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이 양파는 이 반개만 썰어서 약간 데펴 가지고 막장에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이래 가지고 먹어볼까 합니다. 사실 시아누크빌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보통 프놈펜에 거주하시면서 코오롱섬에 한번 가보시려는 여행객분들과 코오롱섬이 그렇게 유명한 관광지가 아니다 보니까 한국에서 일부러 찾아오시는 여행객분들은 많지도 않죠. 그래서 대부분은 카지노 관련해서 방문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신데, 그러다 보니까 생활 물가나 가성비 있는 제품이나 숙소 등을 따지기보다는 폼생폼사의 마인드가 좀 더 있지 않나 싶네요. 하지만 이제 지내시다 보면은 카지노란 곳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기에 포기나 실패하시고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은가 봅니다. 또 여기서 재기에 성공하시겠다는 신념을 가지신 분들도 많은데, 카지노 일 관련 없이 동남아 살이를 한다면 정말 재미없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싶네요. 그러면서도 쉽사리 이곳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한 달에 웬만한 직장인들이 버는 만큼은 벌기 때문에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있나 봅니다. 요즘도 매일 고민을 이제 많이 하는 게 호치민이나 달랏이나 다낭이나 나트랑으로 그곳으로 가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도 주저하고 있는 이유는 그곳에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 무엇을 찾아보려고 고민도 많이 하지만 어쩌다 코로나 때부터 캄보디아에 머물게 되었다 보니까 방구석에서 영 족한 그 무엇이 떠오르지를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하루하루 매일 반복되는 생활을 기계처럼 이어가다 보니 지겨움과 변화 없는 일상에 대한 회의감도 사실 많이 드나 봅니다. 이러려고 내가 동남아 살이를 선택했던가 싶으면서도 그놈의 돈이라는 문제에 있어서 늘 아직은 홀연히 벗어나지 못하는 마음가짐 때문인 것 같네요. 벌써 추석도 다가오네요. 연휴가 되기 전에 한국에 있는 가까운 지인과 조카들에게 추석 용돈이라도 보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기에 삶의 지루함에서 오는 붕괴될 수 있는 멘탈을 유지시켜 보려는 다짐을 많이 하나 봅니다. 다가오는 추석 잘 준비하시고 소중한 사람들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면 도박과 카지노는 오락과 구경의 대상이지 승부를 보겠다는 어리석은 집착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카지노란 곳은 언제나 승부를 보겠다고 도전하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곳이 카지노라고 보고 있는데, 한마디로 호랑이의 입 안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카지노를 대하는 자세가 아니지 않을까 싶네요. 도박을 접하게 되는 많은 사람들의 이유 중 하나로 자신의 남는 시간에 지루하고 심심하기에 재미삼아 접근하게 되는 경우가 많지 않나 싶네요. 그러다 빨리 깨닫고 도박을 손절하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누구도 넘을 수 없는 벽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할 수 있다는 무모한 신념을 가지신 분들은 점차 늪으로 빠져들게 되는 것이 도박과 카지노의 본 모습이 아닐까 싶네요. 오락으로 시작한 도박에서 계속 돈을 잃어가면서도, 즉 도박은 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자신이 도박으로 돈을 잃고 있다면 도박 자체를 빨리 손절하는 게 가장 현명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부족한 영상이지만 심심풀이로 보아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